안녕하세요, 승준아빠입니다. 오늘 소개할 친구는 이름 그대로 자식이 일곱인 칠자화입니다. 화면 모습은 10월경에 꽃이 지고 난 후인데요. 꽃이 보여서 좀 이상하실 거예요. 잠시 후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칠자화 이름은 7개의 꽃이 한 송이를 이룬다고 이 칠자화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. 다른 이름으로는 일곱 아들 꽃나무, 가을 라일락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. 칠자화는 1년에 2번 꽃을 피우는 나무로 알려져 있는데요. 진짜 꽃은 8월에서 9월에 하얀색으로 피는데 한 달 이상 재스민 또는 라일락 향기 같은 향을 뿜어냅니다. 여러 꽃이 한꺼번에 피어 오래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한쪽에서 먼저 핀 꽃이 질 때 또 다른 쪽에서 잇따라 꽃이 피는 식이며, 꽃은 꽃부리가 5개로 갈라진 통꽃으로 한 개의 암술과 5개의 수술을 지니고 있습니다. 신기한 것은 꽃받침인데요. 처음에 꽃이 달려 있을 때는 녹색이지만 꽃이 지고 나면 꽃받침이 커지고 붉어져서 마치 꽃이 핀 것처럼 화려해집니다. 나중에 다 자란 꽃받침은 여느 꽃에도 뒤지지 않을 만큼 고운데요. 이를 두고 1년에 2번 꽃을 피우는 나무라 일컬어지기도 합니다. 지금 보이는 꽃은 칠자화의 꽃받침이에요. 지금 꽃받침이 단풍이 든 모습이죠. 저도 맨 처음에는 꽃인 줄 알았습니다. 자세히 보면 꽃받침이죠. 칠자화의 원산지는 중국이고요. 칠자화는 고대부터 황후 꽃으로 불렸던 이 황실의 나무라고 합니다. 이 피부 미용을 위해 황실의 여인들이 사용하였는데 실제로 항산화 효과가 있다고 해요. 칠자화에는 아로니아만큼이나 이 다량의 항산화 성분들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이 화장품에도 응용이 되고 있고요. 피부 재생과 항염 작용이 탁월해서 주름 개선과 면역력이 좋아지고 이 아토피나 피부염에도 좋다고 합니다. 아직까지는 그렇게 효능이 많이 알려진 게 없죠. 사용 방법은 봄에 새순이 나오면 나물로 무쳐 먹거나 또 나물밥을 해서 먹고요. 덮어서 차로 우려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응용해 보면 가지를 물에 달여서 또 그렇게 또 피부에 또 발라주면 그런 피부병에 좋겠죠. 이상 칠자화 효능 알아보았습니다. 아직까지는 흔하지 않은 나무이지만 이런 나무다 있구나 알아두시면 좋은 공부가 되실 것 같아요. 오늘 비가 전국적으로 좀 오는데요. 차 조심하시고요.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